직선의 방정식 12번. 좌표평면 위에 세 점 A, B, C가 있고, 자, AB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을 P라 할 때 직선 PC가 삼각형 AOB의 넓이를 2등분한다. 양수 A의 값을 구하세요. 자, 여기 있는 직선을 L이라 하고 그 다음에 직선 L과 OA가 만나는 점을 Q라고 얘기했을 때, 자, 양수 A를 찾아 나간다. 자, 이쁜 점, 특정한 점들은 연결을 하라고 얘기했음. 자, O랑 P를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현재 여기 있는 AP와 그 다음에 BP의 길이의 비가 2대 1이라고 얘기했어. 그럼 여기 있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높이는 자, 이 길이로 똑같을 거니까 얘랑 얘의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 2대 1과 똑같을 거라서 삼각형 OPA의 넓이를 2S라고 얘기하면 삼각형 OPB의 넓이는 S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리고 제일 처음에 이 원래 삼각형은 이 직선에 의해서 넓이가 반토막 낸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의 넓이랑 여기의 넓이가 같을 건데, 자, 이쪽의 넓이를 S라고 놨고, 야, 요쪽의 넓이를 S1, 여기의 넓이를 S2라고 얘기하면 S1 더하기 S2는 일단 2S라는 거 얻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S1은 S2 더하기 S와 같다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 있는 S2를 좌변으로 이항을 시키면 자, 이렇게 될 거고, 이거 두 개를 연립을 하니까 S1은 2분의 3 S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S2는 2분의 1 S가 나오게 되는데, 자, 삼각형 A, P, Q의 넓이와 삼각형 P, Q, O의 넓이의 비가 S1 대 S2, 2분의 3 S 대 2분의 1 S, 즉 3대 1이 된다라는 것까지 얻어낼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어차피 또 높이가 두 삼각형은 똑같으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가 넓이의 비 3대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따라서 Q점은 A점과 O점의 3대 1의 내분점입니다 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P점과 Q점을 지금 다 찾을 수 있는데, A 점 2 마이너스 8, A, B점은 7, 3, 그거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 P를 계산을 하면 3분의 6, 3분의 A 더하기 6, 자, 2, 요렇게 나오겠고, 그 다음에 Q점의 좌표는 A점과 원점 0, 0을 3대 1로 외분하는 점이 Q다. 자, Q점의 좌표를 계산하시면 4분의 마이너스 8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 4분의 A가 Q점의 좌표가 되고, 자, C점은 마이너스 6, 0이지. 자, 지금 P, Q, C가 다 직선 L 위의 점이죠. 그럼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들은 다 같다. 그거에 의해서 답을 찾으니까 PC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8분의 3분의 A 더하기 6이, 자, QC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4분의 4분의 A와 같다를 이용하시면 되겠다. 4 요거 약분 치시면, 자, 6분의 A 더하기 6이 4분의 A와 같고, 자, 2, 3으로 약분 치면 2A 더하기 12는 3A. 자, 따라서 A는 12. 13번 좌표 평면에서 A, A를 지나고, 자, 여기 있는 이 곡선에 접하는 직선이 서로 수직일 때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을 구하세요. 자, 먼저 접하는 직선이 필요한 거고, 그 접하는 직선도 결국은 직선이니까 기울기와 한 점을 찾거나 서로 다른 두 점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선 기울기의 합을 물어봤으니 당연히 기울기를 모르는 m이라고 하면 기울기가 m이면서 a, a를 지나는 직선을 만들면 돼요. Y는 m x a 더하기 a, y는 m x MA 더하기 A. 자, 얘가 얘랑 접한다고 얘기했으니 접하면 연립했을 때 중근 판별식은 0. 자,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10은 m x 마이너스 ma 더하기 a와 같다. X제곱 더하기 m 뻥이야 마이너스 m 더하기 4x 더하기 ma 더하기 10 마이너스 a는 0이 되고, 자, 요거의 판별식 m 플러스 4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ma 마이너스 40 더하기 4a는 0이 돼야 된다고. 요것도 계산을 계속하면 m제곱 더하기 8m 더하기 16이 되는 거죠. M제곱 더하기 8 마이너스 4a m 마이너스 24 더하기 4a는 0. 자, 이 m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m1, m2라고 얘기하면 그 m1과 m2는 여기서 요구하는 그 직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 그 기울기의 합을 계산하라는 얘기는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4a-8을 계산하라는 얘기. 그럼 두 근의 곱 m1 곱하기 m2는 4a-24인데 두 근의 곱은, 즉 기울기의 곱은 수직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마이너스 1 돼야 되겠지. 그럼 4a는 23이 되는 거고, 여기 4a 자리에 23을 집어넣으면 23 마이너스 8인 15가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이 된다. 14번 y는 x 더하기 3하고 y는 ax 더하기 b가 1사분면에서 a에서 만난다. 자, y는 x 더하기 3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bc라 하고, 자, y는 ax 더하기 b가 y축과 만나는 점을 d라 했을 때 다음에 관계가 성립한다. 자, a와 b를 구하세요 라고 돼 있고, 자, 넓이에 관련된 거니까 점의 좌표는 찍어달라 라고 얘기했고, B점은 마이너스 3이고 C점은 3이 돼서 삼각형 BOC의 넓이는 뭐 어렵지 않게 2분의 9를 계산할 수 있다.
자, 첫 번째 여기 있는 힌트를 보면 삼각형 ABO의 넓이는 자, 요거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고 이거의 넓이는 여기의 넓이의 두 배와 같다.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높이가 똑같으니까 그 넓이의 비는 길이의 비와 같게 돼서 자, 얘가 1대 1이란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 C점이 돼야 된다라는 거고, 자, A점을 x, y라고 했을 때 A점과 B점 x, y와 마이너스 3, 0의 중점이 C점이 되게 하는 걸 계산하시면 돼. 2분의 마이너스 3 더하기 x는 자, 0이 되는 거고 2분의 y는 3이 되면 되겠죠. 자, 따라서 여기 있는 A점의 좌표는 3, 자, 6이 나오게 된다. 그럼 3,6은 여기 있는 직선 위의 점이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 될 것이고 3a 더하기 b는 6이다 라는 식이 하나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 ACD의 넓이는 삼각형 BOC의 넓이의 3배와 같다에 의해서 여기의 넓이는 2분의 27, 그래서 ACD의 넓이를 직접 계산을 할 거야. 자, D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0, B가 되니까 여기 있는 삼각형 AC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3 빼기 B 곱하기 높이는 이 A점의 X좌표 3이 되는 거고 그게 2분의 27이 되게 하는 걸 찾아주면 된다. 3 마이너스 B는 9가 돼서 B는 마이너스 6이 되면 되고 B가 마이너스 6이면 여기 첫 번째 식 자리에 집어넣어서 A는 4가 되면 되겠다. A는 4, B는 마이너스 6, 답은 4번. 15번을 봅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0과 y축의 교점을 a라고 한다. 그럼 또 a점의 좌표는 0,10이 되는 거고 y는 3x 빼기 6과 x축의 교점을 찾아보면 여기는 2,0이 된다. 자, 그래서 교점은 또 C라고 했어. 그럼 연립을 해서 C부터 낼름 찾읍시다.
마이너스 x 더하기 12랑 3x 마이너스 6을 연립하면 x는 4가 나오고 y는 자 6이 나오니까 여기 있는 점은 4,6까지. X축 위에 있는 점 D, D점은 X축 위에 있어. X축 위에. 그 다음에 삼각형 ABD의 넓이가 삼각형 ACD의 넓이와 같도록 한다. 자, ABD의 넓이는 누구냐? 그 다음에 ABC의 넓이는 지금 이렇게 체크가 돼 있는 거고, 그럼 ABD에서 밑변은 지금 ABC나 ABD나 똑같을 거니까, 자, 넓이가 같으려면 높이가 같아야 되고, 높이가 같아야 된다라는 것이, 자, C점을 지나면서 AB와 수직인, 평행인 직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이 평행한 직선 위에 있는 어떤 점을 찍었을 때도 이런 삼각형의 넓이들은 다 같다라는 걸 어렸을 때부터 배웠다고. 자, 그러면 거기 있는 D점은 X축 위에 있어야 됨과 동시에 이 빨간색 직선 위에 있는 점이어야 되니까 D점은 빨간색 직선과 X축의 교점, 여기가 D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은 D는 빨간색 직선의 X절편을 찾으면 되는 거고, 빨간색 직선은 AB와 평행하면서 4,6을 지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AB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5의 기울기를 가지면서 4,6을 지나는 직선은 y는 마이너스 5, x 빼기 4 더하기 6이 되고, 마이너스 5x 더하기 26, x절편은 5분의 26. 16번 A점과 B점이 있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직선 LM의 기울기 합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직선 L은 원점을 지나고 직선 L과 M은 선분 AB 위에 점 P에서 만난다. 직선 LM은 삼각형 OAB의 넓이를 3등분한다. 자, 여기에 맞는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A점은 2, 0, 그 다음에 B점은 0, 6. 자, 선분 AB. 직선 L은 원점을 지난다. 뭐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했고, 뭐 어떻게 되든 뭐 이렇게 되든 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직선 L하고 M은 선분 AB에서 만난다. 예를 들어서 직선 L이라고 얘기를 하면 선분 AB와 직선 L의 교점 여기를 무조건 직선 M도 지나야 되는 거지. 직선 M도 지나야 되면서 그 직선 L과 M은 삼각형의 넓이를 3등분 한다고 얘기했으니까, 자, 요런 직선이 쓱 하고 그려졌을 때 이게 빨간색이 직선 M이라고 했을 때, 자, 여기랑 여기랑 여기의 넓이가 같게 하는 LM의 관계를 우리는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게 첫 번째 그림이라고 치면, 자, 또 하나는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자, 직선 L이 자, 조금 더 낮게 밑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고, 자, 직선 M하고 L은 여기 있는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그 직선 M이 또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졌을 때 여기랑 여기랑 여기의 넓이가 같게 하는 상황이 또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게 직선 M이라는 것도 뭐다? 문제 가나 다였나? 그거를 만족하는 두 번째 그림이 될 수 있는 거라고. 그래서 첫 번째 그림과 두 번째 그림을 모두 판단을 해서 기울기들을 더했을 때 무엇을 찾은다? 최대값을 찾는 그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거 어디다 빼지? 자, 요렇게 첫 번째 거부터 먼저 한번 해봅시다. 여기랑 여기랑 여기의 넓이가 같은 상태고, 그러면 여기랑 여기의 넓이가 같다라는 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여기 직선 M이 반토막 내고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다라는 거겠죠. 그럼 여기 있는 점의 좌표는 A점이 아까 2,0이었으니까 여기 있는 점은 1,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삼각형은 넓이의 비가 1대 2지, 1대 2. 그럼 또 여기 있는 삼각형과 여기 있는 삼각형의 높이는 똑같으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가 1대 2가 돼야 된다. 그래서 여기 찍히는 점은 B점 0,6하고 A점 2,0에 대한 1대2의 내분점의 좌표가 돼야 되고 그 내분점을 계산을 하면 3분의 2, 3분의 12, 그럼 3분의 4. 자, 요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직선 L은 원점하고 3분의 2, 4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하시면 되고 직선 L의 기울기는 3분의 2분의 4가 돼서 6이란 얘기고 그 다음에 직선 M의 기울기는 1,0하고 3분의 2,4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 자, M의 기울기는 1 마이너스 3분의 2분의 0 빼기 4 마이너스 12가 된다. 그래서 두 직선의 기울기 합은 여기서 마이너스 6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먼저 기울기 합의 하나는 마이너스 6이 되는 거고, 자, 이제 두 번째 그림을 봐야 되겠죠. 자, 이 두 번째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자, 여기랑 여기랑 여기의 넓이가 똑같을 때, 그럼 여기 있는 삼각형에서의 여기랑 여기의 넓이가 똑같다는 얘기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점의 좌표가 0,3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삼각형이 2대 1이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도 2대 1이 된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점은 B점 0,6하고 A점 2,0에 2대 1의 내분점이 되는 거야. 그럼 내분점은 3분의 4, 3분의 6, 자, 2가 되면 됩니다. 그래서 직선 L의 기울기는 원점하고 3분의 4,2를 지난 직선의 기울기, L의 기울기 3분의 4분의 2, 2분의 3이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직선 M의 기울기는 0,3하고 3분의 4,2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3분의 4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그럼 요거 두 개를 더해 보면 2분의 3 더하기 마이너스 4분의 3은 4분의 3이 되겠네. 그래서 기울기의 합은 또 하나의 값은 4분의 3이 됐고, 그럼 그때 최대값은 얘보다는 얘가 더 크니까 답은 1번. 19번. 자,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B보다 작다. 그리고 Y는 X 빼기 2 위에 여기 있는 세 점이 존재한다. 자, 선분 PQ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C1이고, 자, QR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C2라고 했을 때 삼각형 OPR과 C1, C2의 관계는 다음과 같다. 그 넓이는 3루트 2고 C1, C2의 넓이의 비는 1대 4다. 자, 그림을 조금 그려봅시다. 자, 여기 있는 직선이 y는 x-2고, 자, 여기가 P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Q점 A, A 빼기 2, 그 다음에 R점 B, B 빼기 2. 그래서 PQ를 지름으로 하는 원, 요게 C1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생긴 원이 C2라는 거지. 그리고 밖에 있는 한 점, 원점 0,0에 대해서 자, OPR의 넓이, 자, OPR은 이 삼각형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원점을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의 넓이니까 신발끈 공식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2분의 1의 절대값, 자, 요거 두 개 곱한 거 마이너스 b 플러스 2 빼기 이거 두 개 곱한 거 더하기 3b가 몇인 거냐면 3 루트 2가 되는 거고, 그러면 2b 더하기 2의 절대값은 6 루트 2가 되는 거. 그럼 b 플러스 1은 3 루트 2가 되거나 b 플러스 1이 마이너스 3 루트 2가 돼야 되는데, 아까 b는 마이너스 1보다 큰 놈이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자, 이거는 아닐 것이고, 따라서 b는 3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고 찾게 됐습니다. B의 값은 찾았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힌트에 의해서 A의 값을 찾아주면 될 것 같고, 이 원과 이 원의 넓이의 비가 1대 4라는 것은 닮은 도형의 넓이의 비는 닮은 도형의 길이의 비 1대 2와 같은 거지, 그치? 그럼 얘는 PQ의 지름, 이 QR의 지름의 길이의 비와에 있어서 1대 2란 얘기. 자, 이 말은 P에서 Q까지의 길이가 1일 때 Q에서 R까지의 길이가 2가 되는 여기 있는 Q점은 P점과 Q점의 1대 2의 내분점이로구나 라는 거죠. 그럼 Q점의 X좌표 A가 자, 1대 2의 내분점이니까 3분의 B-2가 되는 거고, 3분의 1에 B가 3 루트 2 마이너스 1 빼기 2, 그럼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1이 뭐가 된다? A 값이 되는 거겠네. 그럼 요거 두 개를 더하라고 얘기했으니까 4 루트 2 마이너스 2, 답은 5번.